사춘기처럼 지나가는 이제 그런 과정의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, 그 아이와 부모의 그 유대 관계가 좋도록 아마 좀 유지하려고 서로 그 노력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.
자, 원장님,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아이가 성장 과정에서 두 돌쯤 지나면 아이들의 행동이 굉장히 난폭해지고 막 떼가 엄청 늘어나는 시기가 있잖아요.
그렇죠.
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, 그거를 분노발작증이라고 하던가요?
네, 그걸 뭐 영어로는 temper tantrum이라고, 우리나라 말로는 분노발작증.
그 분노발작증이라는 게 어떤 이유 때문에서 그렇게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?
일단은 그 원인은 뭐 정확하게 모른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살면서 자기 맘대로 뭐가 안 되거나 좌절되거나 그러면 그 반응이 굉장히 강하게 오죠. 막 확 들어놓고 발로 차고 소리 지르고 악을 쓰고 그러고 막 고집이 이제 대단히 세죠. 어떤 말에 이렇게 잘 달래지지가 않고 심한 경우는 막 소대변도 막 이렇게 가리던 애가 막 일부러 싸고 극도로 화가 난 이제 이런 발작을 하죠.
분노발작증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한 개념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기가 이제 태어나서 잘 자라다가 한 두 돌에서 한 네 살 사이 요때 되면은 뭐 자기 하고 싶은데 이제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면은 갑자기 발작증이라고 말할 정도로 이제 그런 이상한 행동들이 나타나죠.
처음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선 좀 당황할 것 같은데 그 시기 때를 어떻게 보내야 돼요?
되게 뭐 정상 발달 과정의 하나라고 이제 생각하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은 이게 이제 아이들이 그 부모에 대한 그 분노 이런 것이 쌓여서 배출되는 일종의 아마 행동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도 하고. 그런데 이제 그때는 어떤 타협이 안 돼요. 그래서 뭐 이제 당황하니까 부모님들이 막 해달라는 대로 다 이렇게 해주는 이제 이런 경우도 있지만, 분노 발작증을 가장 빨리 없애는 방법은 부모님들의 태도가 확고해야 돼요. 이랬다 저랬다 이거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. 이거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라는 게 확실하게 끝까지 가야 돼요. 어떤 상황에서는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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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아니고, 이것은 이렇게 하면 안 돼, 절대로 안 돼, 이렇게 분명한 의사표시가 부모님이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아이가 이제 막 둥글고 뭐 던지고 뭐 악을 쓰잖아요. 그때 일단 부모님들이 일단 자리를 피하는 게 좋겠어요. 그 앞에서 달래려고 노력하지 말고 일단 거기서 싸우지 말고 그 나가서 좀 조용한 데 가서 있는 게 좋겠고.
자리를 피하는 이유는 뭐예요?
아이가 엄마나 아빠가 이제 뭐 이렇게 어떤 대응을 할 때 점점 더 심해지니까. 그리고 이제 타협이 없어요. 막 끝까지 가요. 막 울고 뭐 이것이. 그러니까 이제 이때 이제 혹시 조금 아이의 관심을 좀 다른 곳으로 좀 옮길 필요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놀이를 한다든지, 그 놀이가 안 통할 수도 있지만, 아니면 뭐 애기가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를 한다든지, 아니면 뭐 뭘 이제 보여준다든지, 뭐 이렇게 좀 아이한테 특별한 관심을 보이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제 그런 거를 보여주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분노 발작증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일단 부모님들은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요. 아이가 왜 그럴까? 혹시 배가 고픈 것일까? 이유가 혹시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고요. 대개 이제 이런 분노 발작증이 잘 일어나는 경우에 부모님들이 평소에 뭔가 잘 안 되면은 뭐 소리가 이제 크다든지 뭐 이런 것을 좀 부모님들이 화내는 거를 자주 보고 자라나면 이런 것에 영향을 준다고도 해요. 그래서 일단 아이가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날 경우에 아이한테 이제 대하는 것이 부모님이 아이한테 의사를 물어보는 거예요. 무엇을 원하는가, 왜 그런가 하고 아이와 좀 타협할 수 있는 어떤 그 대화를 좀 나누는 게 좋아요. 무조건 이제 뭐 잘못한다 막 이런 식으로 끌고 나가기 이전에 아이가 이제 뭐를 원하는지 한번 대화를 해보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죠.
그럼 분노발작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연스럽게 이 세에서 사 세까지 생긴다고 하는데 진짜 문제가 됐을 때는 어떤 식으로 증상이 드러나요?
우리가 단순한 분노 발작이 아니라고 이제 걱정하고 우려해야 될 경우는 보통 뭐 두 돌 지나서 한 네 돌 사이에 그럴 수 있다 하는 거는 이제 흔히 알려져 있지만, 그 네 돌이 지나서도 이제 이런 일이 있다든지, 아니면 하루에 너무 여러 번, 하루에 세 번 이상 막 한 번에 십오 분 이상 난리를 피운다면 정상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혹시 상담을 좀 받아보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그 정도가 남에게 이렇게 피해를 준다든지, 아니면 뭐 물건을 막 던진다든지, 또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든지, 부수고 뭐 이런 것이 좀 남한테 피해가 좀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아이가 왜 그런지 한번 상담을 좀 받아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요. 그래 이런 이제 분노 발작증이 일어나는 그런 환자를 볼 때 뭔가 명령, 야단치는 거 이런 것보다는 사춘기처럼 지나가는 이제 그런 과정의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, 그 아이와 부모의 그 유대 관계가 좋도록 아마 좀 유지하려고 서로 그 노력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, 특히 이제 그 정도가 너무 심해서 뭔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하는 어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도 좋겠습니다.